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t i e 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유리기판 관련된, 유리기판 관련된 그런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 차트 흐름을 한번 봐보시면은 꽤 오랫동안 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도 좀 많이 현저히 죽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제 지금 현재 이 유리기판 관련 섹터 같은 경우는 좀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아직까지는 이제 수급 순차가 아직 안 들어왔어요. 왜 그러냐면은 자 여태까지 흐름을 봤을 때 지금 반도체 섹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주들이 전체적으로 수급을 받았죠. 그러면서 유리기판도 같이 받았었는데 자 지금 최근에 반도체 쪽 흐름 나쁘지 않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만족스러운 수급이 잘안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유리기판 관련 섹터 같은 경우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 다고 하면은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PI 같은 경우는 정말로 다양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도 많이 들어왔는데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 PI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되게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실텐데 자 현재 이, 피... <laughs> 이 PIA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답답해하시고 그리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봤는데 자 일단은 현재 PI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이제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 한 호재들이 남아있었고요 조만간 터질 호재들도 있는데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자료들이 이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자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좀 제대로 맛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강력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대체 이 자료 안에 뭐가 들어가 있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 자료 안에 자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 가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가지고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모두 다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 자료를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모두 다 오픈을 하고 싶지만 엠바고 걸려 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여러분도 제대로 큰 수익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자료를 좀 모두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PE라고 문자 하나 딱 보내주시면요. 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100% 무료로 모두에게 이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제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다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PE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